어느 날 거울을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을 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버티며 살아야 하나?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은 자주 예민해집니다. 사람 사이에 말 한마디에 서운해지고 아무 일 없는 날에도 이유 없이 허무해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종종 이렇게 스스로를 다그칩니다. 그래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 시점에서 오히려 멈춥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삶에는 두 시기가 있다. 얻는 시기와 버리는 시기다. 젊을 땐 얻어야 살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버려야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만두는 용기, 그것이 곧 지혜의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일곱 가지 그만둠은 오십 이후를 평온하게 만드는 내면의 기술입니다. 첫째, 남의 인정을 바라보는 습관을 그만두십시오. 젊을 땐 칭찬이 힘이었지만 중년 이후엔 그 칭찬이 족쇄가 됩니다. 남의 시선에 매달릴수록 내 인생의 주인은 점점 멀어집니다. 정약용은 자찬묘지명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나를 안다. 세상은 몰라도 좋다. 그 문장은 자존의 선언이자 중년의 해방입니다. 둘째, 비교의 습관을 그만두십시오. 누군가는 더 건강하고, 누군가는 더 부유하고, 누군가는 더 행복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비교는 진실이 아닙니다. 비교는 늘 부족함의 그림자를 만듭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제 마음의 밭을 갈 뿐 남의 밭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진짜 행복은 타인의 삶이 아니라 내가 이미 가진 것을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셋째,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는 습관을 그만두십시오. 인연이 멀어질 땐 붙잡지 말고 흘려보내야 합니다. 모든 관계에는 계절이 있습니다. 봄처럼 따뜻한 때가 지나면 가을의 거리감이 찾아오는 법이지요. 정약용은 벗에게 편지를 보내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벗이 멀리 있어도 마음이 가까우면 늘 함께다. 이 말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진짜 인연은 자주 보지 않아도 끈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넷째, 완벽하려는 욕심을 그만두십시오. 삶은 본래 흠으로 완성되는 그림입니다. 모자람이 있어야 사람답고 흠이 있어야 인생이 그려집니다. 정약용은 완벽보다 성찰을 택했습니다. 잘못을 아는 이는 이미 선에 가깝다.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할 때 마음이 비로소 평안해집니다.
다섯째, 자존심으로 관계를 재단하는 마음을 그만두십시오. 내가 먼저 연락할 일은 없어. 이 말 뒤에는 오랜 상처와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품격은 먼저 다가가는 데서 나옵니다. 정약용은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벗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가 참된 군자다. 그는 언제나 사람보다 관계를, 이유보다 정을 먼저 보았습니다. 여섯째, 과거의 후회를 그만두십시오. 인생을 돌아보면 그땐 왜 그랬을까 싶은 순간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은 이미 지나간 강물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수많은 후회를 품었지만 결국 이렇게 썼습니다. 허물을 아는 것으로도 족하다. 후회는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가르침으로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두려움을 그만두십시오. 건강의 두려움, 외로움의 두려움, 세월이 흘러가는 두려움. 하지만 두려움의 실체는 언제나 상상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세상이 두렵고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내 집 같다. 나이를 먹는다는 건 두려움이 아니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과정입니다. 이 일곱 가지를 그만두면 삶은 거짓말처럼 단순해집니다. 시간이 느려지고 말이 부드러워지고 사람이 다시 따뜻해집니다. 그 단순함이 바로 행복의 다른 이름입니다. 정약용의 삶을 떠올려 보면 그는 참 많이 잃은 사람이었습니다. 벼슬을 잃었고 명예를 잃었고 사랑하는 아들마저 병으로 떠나보냈습니다. 그의 인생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실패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끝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글에는 한 줄의 원망도 분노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름 속에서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세상 일은 덧없고 마음만이 내 것이다. 이 말은 단순한 체념이 아닙니다. 그가 삶의 본질을 꿰뚫은 통찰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붙잡으려 하는 것들, 지위, 관계, 평판, 자식의 성공. 이 모든 건 내 뜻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태도는 언제나 내 손안에 있습니다. 정약용은 모든 것을 잃은 뒤에야 비로소 지키는 법을 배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지킨 것은 명예도 권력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직 평정심을 지켰습니다. 그 평정심은 그를 살게 했고 그의 사유를 세상에 남기게 했습니다. 그는 강진의 초가집에 홀로 앉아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가 천한 곳에 있으나 내 마음은 천한 데 있지 않다. 이 말이 바로 정약용의 정신입니다. 세상이 자신을 버려도 자신만은 자신을 버리지 않는 사람. 그가 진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도 나이가 들수록 비슷한 상황을 맞이합니다. 세상이 예전처럼 나를 중심으로 돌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인간관계에서 내 자리가 줄어드는 순간을 체감합니다. 그럴 때 불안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불안을 바로잡는 방법은 단 하나, 잃어도 괜찮다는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잃음은 실패가 아닙니다. 잃음은 새로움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일입니다. 마음을 비워야 지혜가 들어옵니다. 무엇이든 꽉 쥐고 있을 땐 삶이 내게 말을 걸지 않습니다. 그만둘 수 있을 때 비로소 삶은 우리를 도와줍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하루라도 욕심을 버리면 그 하루만큼 세상이 가벼워진다. 그는 욕심과 분노, 두려움을 내려놓는 일이 곧 수행이자 공부라고 보았습니다. 유배지의 외로움 속에서도 그는 세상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요함 속에서 마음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의 고요함은 힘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 고요함으로 아들들에게 편지를 쓰고 제자들을 가르쳤으며 억울한 백성의 사연을 대신 울었습니다. 자신의 불행을 다른 이의 위로로 바꿔낸 사람, 그가 바로 정약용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 나이에 와서야 비로소 깨닫는 진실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쥐는 법보다 놓는 법을 먼저 배웁니다. 그 놓음이 쓸쓸함이 아니라 평온으로 변할 때 인생은 다시 시작됩니다. 사람의 관계는 젊을 땐 넓이가 중요합니다. 누구를 아느냐, 얼마나 연결되어 있느냐가 능력의 기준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오십이 넘으면 그 법칙이 바뀝니다. 이젠 얼마나 깊은 관계를 남겼는가가 삶의 품격을 가르는 잣대가 됩니다. 정약용은 인간관계의 달인이었습니다. 그는 권력자와도 교류했지만 가난한 백성과도 눈을 맞추었습니다. 그는 늘 관계의 온도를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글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 사이는 너무 멀면 잊히고 너무 가까우면 다친다. 이 단순한 문장이 사실은 관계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그는 평생 십팔 년 동안 유배를 살면서 수많은 사람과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는 편지 속에서도 상대의 체면을 세워주고 마음의 간격을 정성스럽게 유지했습니다. 그가 벗 이덕무에게 쓴 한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움이 너무 깊으면 편지 한 장으로 나눈다. 그 문장은 진짜 관계란 붙잡는 게 아니라 헤아림이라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우리는 관계에 너무 지칩니다. 친구를 만나도 가족과 대화를 해도 왠지 모를 피로가 남습니다. 왜일까요? 그건 서로의 마음을 채우려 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채우지 않고 그저 머뭅니다. 말보다 침묵이, 충고보다 기다림이 관계를 지켜주는 법임을 압니다. 정약용은 관계를 경계 없는 동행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벗은 거울과 같아야 한다. 나를 비추되 나를 다치게 하지 않는다. 이 문장은 오늘날의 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좋은 친구, 좋은 가족, 좋은 인연은 서로를 비추되 판단하지 않습니다. 존중이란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는 마음에서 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줄이고 표정을 부드럽게 합니다. 이해받으려 하기보다 이해하려 합니다. 그런 태도 하나가 세월이 쌓이면 삶의 품격이 됩니다. 정약용은 늘 스스로를 경계했습니다. 내가 먼저 삐치지 않고 내가 먼저 미워하지 말라. 그는 마음의 칼끝을 안쪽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남을 고치려 하기보다 나를 다스렸습니다. 그것이 관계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간관계에도 이 가르침이 통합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자주 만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의 끈만 놓지 않으면 됩니다. 적당한 거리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는 관계, 그게 중년 이후의 지혜로운 인연입니다. 정약용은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외로움 속에서도 늘 관계를 품고 살았습니다. 그의 편지 속엔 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고독은 단절이 아니라 연결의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관계의 지혜란 함께 있으면서도 자유롭고 멀리 있으면서도 따뜻한 것. 그 균형이 잡히면 마음은 한결 편안해집니다. 정약용의 철학은 유난히 마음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나라를 논할 때도 정치의 근본을 따질 때도 언제나 그 출발점을 인간의 마음에서 찾았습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나라를 다스려도 헛되다. 그가 남긴 이 말은 단지 학자의 교훈이 아니라 한 인간이 고난 속에서 깨달은 생생한 진실이었습니다. 중년 이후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지혜 또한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 외부의 환경은 언제든 변합니다. 건강이 달라지고 인간관계가 달라지고 나 자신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중심만 단단하면 세상이 흔들려도 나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정약용이 유배지에 있을 때 그의 삶은 불안과 분노의 연속이었습니다. 억울한 모함, 정치적 배척, 가족과의 단절. 그런데 그의 글에는 원망이 없습니다. 그는 감정의 불꽃을 억누른 것이 아니라 그 불을 빛으로 바꾸는 법을 배웠던 것입니다. 그의 일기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분노를 이기는 자는 천하를 이긴다. 우리도 나이가 들수록 감정이 예민해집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작은 오해에도 마음이 크게 요동치죠. 그럴 때마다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자신을 들여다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정약용은 그것을 성찰이라 불렀습니다. 성찰은 반성보다 따뜻한 단어입니다. 나를 비난하지 않고 다만 관찰하는 태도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나를 다스리면 세상은 조용해진다. 즉, 세상을 바꾸려 애쓰지 말고 먼저 내 안의 불안을 가라앉히라는 뜻입니다. 마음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진짜로 강한 사람입니다. 불안이 올라올 때는 지금 이 감정이 어디서 왔는가를 묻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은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걱정에서 옵니다. 현재는 그저 흘러가고 있을 뿐인데 우리는 이미 지나간 일과 오지 않은 일을 붙잡고 괴로워합니다. 정약용은 이를 두 개의 그림자라 불렀습니다. 하나는 이미 사라진 그림자, 다른 하나는 아직 오지 않은 그림자. 지혜로운 사람은 둘 다 쫓지 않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마음을 적었습니다. 오늘 나는 나에게 속지 않겠다. 이 한 문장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감정이 흔들릴 때마다 그 감정의 주인이 내가 아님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마음을 다스리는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중년 이후에 불안한 이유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건강도 사람도 세상도 내 뜻대로 안 됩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뜻은 작고 하늘의 뜻은 크다.
그는 그 말 속에 겸손을 담았습니다. 내가 세상을 쥐려 하면 고통이 생기지만 세상을 맡기면 평안이 옵니다. 분노를 누르고 불안을 내려놓고 욕심을 다스리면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그 고요함은 아무 일 없는 침묵이 아니라 모든 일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는 평정입니다. 그것이 바로 정약용이 말한 마음의 정치였습니다. 젊은 날엔 많이 가져야 든든했습니다. 돈도 사람도 기회도 추억도 손에 쥔 것이 많을수록 내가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알게 됩니다. 가진 것이 많을수록 마음이 불안해진다는 사실을. 정약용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많이 가진 자는 많은 근심을 낳는다. 그는 유배지에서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지만 그 누구보다 평안했습니다. 그의 하루는 단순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책을 읽고 백성의 사연을 적고 남은 시간엔 들에 나가 바람을 맞았습니다. 그 단조로움 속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세상 일이 고요하면 마음이 맑아진다. 우리가 덜 가지는 법을 배운다는 건 결핍을 견디는 훈련이 아닙니다. 그건 충분함을 새로 정의하는 일입니다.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를 다시 묻는 것이지요. 지혜로운 사람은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진 게 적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 불필요한 걸 버리지 못해서 괴롭다. 정약용의 삶은 검소함의 철학이었습니다. 그는 벼슬살이할 때도 집안을 절제된 질서로 유지했습니다. 자신의 자식들에게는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재산은 나누면 줄지만 배운 덕은 나눌수록 는다. 그에게 진짜 유산은 품격이었습니다. 물질보다 마음의 넉넉함을 남기려 했던 사람이었죠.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이 말은 유효합니다. 오십이 넘어도 여전히 조금만 더 모아야지, 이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나 하는 마음이 우리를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그 끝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욕심의 경계선을 아는 일입니다. 정약용은 이 선을 의라 불렀습니다. 의에 맞지 않게 얻은 한 푼은 마음의 무거운 돌이다. 그는 평생 물질보다 마음의 평형을 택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풍요는 소유가 아니라 속도에서 온다는 것을. 빨리 채우려 하면 공허해지고 천천히 비워낼수록 충만해집니다. 정약용의 하루가 단조롭지만 고요했던 이유도 그가 삶의 속도를 스스로 늦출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도 속도를 줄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일이 조금 덜 되어도 괜찮고 남보다 늦게 가도 괜찮습니다. 중년 이후의 행복은 빠름에 있지 않고 멈춤에 있습니다. 그 멈춤이야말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정약용은 어느 날 이렇게 썼습니다. 가난을 두려워 말라. 가난은 욕심을 막는 울타리다. 그에게 가난은 결핍이 아니라 보호였습니다. 욕망이 넘칠수록 마음은 쉽게 무너집니다. 덜 가지면 마음의 자리가 넓어지고 그 자리엔 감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더 많이를 포기하고 더 깊게를 선택합니다. 가지는 대신 느끼고 쌓는 대신 음미하고 움켜쥐는 대신 바라봅니다. 그 느림과 절제가 결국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정약용이 강진에서 보낸 세월은 가난했지만 고요했습니다. 그의 고요함이 남긴 건 수백 권의 책이 아니라 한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마음의 균형이었습니다. 그 균형이 바로 우리 모두가 찾는 행복의 형태일지 모릅니다. 세월이 쌓이면 몸은 느려지고 세상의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이제 쓸모가 없어진 걸까? 누구에게나 한 번쯤 찾아오는 그 허전한 물음. 하지만 정약용은 그 질문 앞에서 전혀 다른 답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이 들면 쇠함이 아니라 숙성이다. 즉, 나이를 먹는다는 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완성되어 가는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보다 오히려 유배지에서 더 빛났습니다. 벼슬과 명예를 잃은 자리에서 그는 세상을 이해하는 눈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깊어지는 늙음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매일 일정한 시간을 정해 공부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늙었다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나이는 몸의 숫자가 아니라 사유의 깊이를 재는 척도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늙음은 병이 아니라 익어감이다. 젊을 때는 세상을 보려 하고 늙어서는 마음을 보려 한다. 그 변화가 곧 지혜의 흔적입니다. 하지만 현실의 우리에게 늙어감은 여전히 두렵습니다. 몸이 약해지고 사람들은 하나둘 멀어지고 일의 자리에서도 한 발씩 물러나야 할 때가 옵니다. 그때 느껴지는 공허함이 있습니다. 그 공허함을 외면하면 외로움이 되고 그 속을 들여다보면 통찰이 됩니다. 정약용은 그 공허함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마음의 방이라 불렀습니다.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그 방으로 들어가 쉬었다 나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책을 읽고 스스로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세월은 나를 낡게 만들지 못한다. 나를 닦는 시간만큼 나는 새로워진다. 그의 이 말은 나이 듦에 대한 가장 단단한 해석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나이 들어도 조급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젊음의 속도보다 느림의 품격을 압니다. 천천히 걷고 오래 듣고 적게 말합니다. 그 느림 속에 진짜 관계가 자라고 그 고요 속에 내면이 단단해집니다. 정약용은 말년에 스스로의 삶을 만년지학이라 불렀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고 사람은 늙어서야 비로소 자신을 배운다. 그에게 노년은 종착지가 아니라 새로운 공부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제자를 가르쳤고 끊임없이 새로운 책을 썼습니다. 늙어가며 멈춘 것이 아니라 늙어가며 깊어졌던 사람. 우리 역시 나이 들수록 이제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야 합니다. 몸은 예전만 못해도 마음은 더 넓어질 수 있습니다. 삶이 조용해질수록 사유는 명료해지고 관계가 단순해질수록 사랑은 진해집니다. 그것이 늙어감의 품격입니다. 정약용이 마지막에 남긴 시 한 구절이 있습니다. 눈은 흐리나 마음은 밝고 손은 느리나 뜻은 분명하다. 그 시 속에는 나이 들어도 흔들리지 않는 한 인간의 품격이 담겨 있습니다. 늙는다는 건 퇴색이 아니라 정제입니다. 세상과의 관계가 줄어들수록 자신과의 대화가 깊어집니다. 그 대화가 바로 인생의 마지막 공부입니다. 이제 모든 것을 조금씩 내려놓은 사람만이 마음의 진짜 평화를 얻게 됩니다. 정약용의 생애가 그 증거였습니다. 그는 벼슬을 놓았고 명예를 놓았고 심지어 세상의 평가까지도 놓았습니다. 그러나 그 빈손 위에 남은 것은 억울함도 한탄도 아닌 단 하나의 단어 평안이었습니다. 그가 생애 끝자락에 남긴 구절은 이렇습니다. 비워야 채워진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내 안에 있다. 그는 진정한 자유를 외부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주는 자유는 언제나 조건이 따르지만 마음이 주는 자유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결국 이 단순한 이치를 압니다. 붙잡을수록 불안하고 놓을수록 평안하다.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쌓고 지켜왔습니다. 명예, 관계, 재산, 자식 역할. 하지만 오십 이후의 인생은 다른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무엇을 더 할까? 가 아니라 무엇을 덜어낼까? 가 새로운 질문이 됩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하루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오늘도 욕심 하나를 덜어냈으니 하루가 헛되지 않았다. 그에게 하루의 기준은 성취가 아니라 정화였습니다. 무엇을 얻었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놓았는가가 인생의 진보였던 것입니다. 그가 마지막까지 놓지 않은 단 한 가지는 사람의 도리였습니다. 그는 세상에 실망하면서도 인간을 믿었습니다. 벼슬을 잃고도 사람의 선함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선을 향해 있다. 흙이 가라앉으면 물이 맑아지듯 욕심이 가라앉으면 본성이 드러난다. 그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외로워도 고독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들어갈수록 관계는 단순해지고 세상은 조용해집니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우린 비로소 나라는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젊은 시절엔 세상을 보려 했지만 이제는 내 마음의 풍경을 봐야 할 때입니다. 그 풍경은 처음엔 쓸쓸하지만 곧 따뜻함으로 바뀝니다. 그 안엔 수많은 상처가 있지만 그 모든 상처가 곱게 아문 자리에서 지혜가 피어납니다. 정약용은 세상을 떠나기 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을 배우다가 이제서야 놓는 법을 배웠노라. 그 한마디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교훈이기도 합니다. 놓는다는 건 포기가 아닙니다. 놓을 줄 알아야 손이 자유롭고 손이 자유로워야 마음이 움직입니다. 이 일곱 가지 그만둠. 인정의 욕심, 비교, 억지관계, 완벽함, 자존심, 후회, 두려움. 이것들을 덜어낼수록 삶은 오히려 가벼워지고 깊어집니다. 비워내는 만큼 세상이 들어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나는 지금 괜찮다라는 한 문장을 진심으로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정약용이 평생을 걸어 도달한 그 자리, 그것은 특별한 철학의 끝이 아니라 평범함의 완성이었습니다. 덜 가지며도 충만하고, 덜 말하며도 통하고, 덜 살아도 충분한 마음. 그게 바로 중년 이후의 행복이요, 삶의 마지막 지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이었습니다.